후보 등록 마감일을 단일화 시한으로 제시했는데 두 후보 간의 협상이 사실상 결렬되면서 적지 않게 당황하는 모습입니다. 이에 앞서 국민의힘은 오늘 하루 전당원을 대상으로 단일화 찬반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요. 단일화 필요성과 단일화 시기를 후보 등록 전과 후 언제가 좋을지를 물었습니다. 당심을 근거로 김문수 후보를 압박하기 위한 건데 오늘 의원총회에선 해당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될 거로 보입니다. 당 지도부는 먼저 김 후보 측의 결과를 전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결과 팔십이 점 팔이 퍼센트가 단일화가 필요하다고 응답했고 십칠 점 일팔 퍼센트는 필요하지 않다고 응답했습니다. 단일화 시기를 놓고는 오는 십 일과 십일 일 후보 등록일 전 단일화를 마쳐야 한다는 의견이 팔십육 점 칠 퍼센트로 높게 나타났습니다. 당원 대다수가 단일화에 찬성하고 후보 등록 전 단일화에 공감한 겁니다. 아홉 시를 조금 넘겨 속개된 의원총회 모두 발언에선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가 김문수, 한덕수 두 후보의 조속한 단일화를 촉구하며 단식 농성에 돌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권, 권성동 원내대표는 두 후보 간의 만남이 아무런 성과 없이 끝났다며 후보 등록 마감일이 오는 십일 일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오늘이 선거 혼란을 최소화할 마지노선이었다고 밝혔습니다. 이런 가운데 김문수 후보는 한덕수 후보 측에 내일 다시 회동을 제안했고 한 후보는 일정을 조정해 김 후보와 다시 만나겠다고 답했습니다. 호남 지역 당협위원장들은 공정한 경선을 통한 단일화를 촉구하는 성명을 냈습니다.
이 단일화가 마무리되어서.
김 후보의 대승적 결단을 요구하는 의원들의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. 그러나 김 후보 측에선 당 지도부가 김 후보를 끌어내리려 한다며 거듭 문제를 제기했는데요. 당 지도부는 할 일을 하고 있다며 이를 일축했습니다.